바로 가보죠. 일단은 유료 먼저 돌려볼게요. 갑니다. 짠! 제발. 제발! 바뀌어라! 아. 가시죠. 제발. 금공, 아니, 아니, 금공 말고. 무지개공으로 바뀌어줘. 제발. 빠라란, 빠라란. 아. 오! 가자, 가자, 가자. 몇 개냐? 아, 하나. 아, 괜찮아요. 그래도. 제발. 아, 아직 안 나?
へえ、たくさん種類があるんだな。
제발. 야호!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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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뭐야? 아니, 이게 뭔 일이야? 아니, <laughs> 어우, 돌을, 돌을 엄청 많이 모아놨는데. 이러면은 지금 제 미래시가 이제 이번 거 뽑고 나면은 이제 십일월 이십일에 하나 있거든요? 와, 뭐야. 돈 안 질러도 되겠다. 아, 이게 이제 이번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그거야, 판강이야. 캬. 판강이라서 이러면 저 실섭이 어떻게 되죠? 백육십팔 퍼센트? 어, 좀 심각하긴 하네. 이번 이벤트 덱은 이런 식으로 하죠. 오! 뭐야? 와, 이번에 이거 뽑았더니 백링. 와, 와, 이걸 해내네?
世界で
야, 사키야, 너 뭘 입고 있는 거냐? <laughs> 아, 어, 어, 이거, 이건 좀 바꿔줄게요. 이거, 이건 너무해. 이거, <laughs> 이거는 뭔가 그 심금을 울리는 그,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이걸로 하자. 아, 호나미는 옷이 뭐야, 이게. 어, 잠깐만. 근데 이거밖에 없어 보이는데, 딱히 옷이? 얘랑 어울리는 게.
君が輝け
시오는, 어, 그럴싸해. 렌은 교복 느낌으로 맞춰줄까요? 교복 느낌 난 거, 이런 거? 어, 뭐야, 딱 교복 테마였어. 이런 걸로 한번 가보자.
君が輝ける場所はここだよ。未来の自分を忘れないで、きっとできるから。
誰から見ても君は強くなって一人ぼっち。そんなことばかり頭から腑に落ちて、日に日につまらないことが増えて多分慣れちゃった。今の自分を歌にして歌えるほど強くないね。だけどそれを知っている声が歌うから。君が輝ける場所はここだよ。誰のために届けるんだリズムとメロディー。一人の世界で生まれた歌はここにあるって見つけててずっと待っている。ああ、君が輝ける場所はここだよ。未来の自分はここにいる。君という未来に全力全力で歌を届けよう。世界中にずっと自分にずっと歌を届けよう。君に届けよう。